내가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번씩 새벽 시간, 오전 시간, 오후 시간 <clears throat> 그렇게 말씀을 선포하는 내용은 똑같아요. 한 가지. 계속 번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됐고 <clears throat> 어떻게 진행됐고 어떻게 끝나나, 그건 바뀔 수가 없어요. 아, 시대마다 또 국가마다 역사가 다 다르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뜻은, 계획하심은 바뀌질 않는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만약에 바뀐다면 나라마다 또 시대마다 환경에 따라 바뀐다면 하나님 말씀이 아니죠. 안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을 항상 내가 되새김질해보고 또 상고하고 묵상하고 되새김질하고 <clears throat> 읽지 않고 어떻게 묵상하고 되새김질합니까? 읽어야 되죠. 근데 읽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명령하신 말씀은 찾아서 읽으라. 자세히 읽어보란 말이에요. 누구한테만 해당되는 말씀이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 호흡이 들어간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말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성령 받은 선지자들이 증거한 말씀이나 성령 충만한 다윗이 증거한 말씀이나 <clears throat> 또 성령 받은 하나님의 아들, 육신으로 입고 오셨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성령 받고 삼 년 동안 증거한 말씀이나 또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예루살렘과 유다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나에 대한 증인이 되라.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증인이 되라. 명령받은 사도들, 또 제일 마지막에는 사도 바울까지 있잖아요. 그들의 공통점이 뭐냐? 완성됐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에 기록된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 성경적 사람이, 그러니까 완성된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걸 올바로 깨달으면 나 자신이 보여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된 사람인가? <clears throat> 나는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완성된 사람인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안 보인다면 그 사람 소경이지요. 표면적인 사람이 소경이란 얘기가 아니에요. 내면적인 사람이 소경이란 얘기예요. 내면적인 사람이 귀머거리예요. 아, 소리야 다 들리지 왜 안 들리겠습니까? 그러나 깨달아지는 것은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신 대로 표면적인 사람이 깨달아지는 게 아니에요. 하늘 아래 지식을 많이 배운 유대교에서 그래도 상위층, 상류층이래. 상류층, 어떤 계급이나 종교적이니까 <clears throat> 바리새인이나 또 서기관들이나 사두개인들이나 율법사나 교법사들이 알아듣지 못했다. 왜? 비유로 말씀하시니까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비유로 말씀하신 것을 사도들도 똑같잖아요. 사도 바울도 똑같이 얘기하고 사도 베드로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표면적인 사람한테 설명한 얘기가 아니에요. 내면적인 사람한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내용을 알지 못한 사람은 소위 말해 혼란스럽지요. 이거 뭐지? 내가 지금까지 하늘 아래서 <clears throat> 지식으로 듣고 배우고 전문적인 공부한 사람이나 전문적인 공부한 사람을 통해서 예, 들은 얘기죠. 남을 통해 들은 얘기야. 그런데 이건 뭐지? 근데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성경을 읽으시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이잖아요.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거역한 거, 거역하고 <clears throat> 남의 말을 들으려고 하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은 상관없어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이 안 된 사람은 상관없어요. 그러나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셔서 누구누구를 선택해 주십시오 하고 추천받아 선택한 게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 분명히 밝히시잖아요.
그리고 선택받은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그들의 정체성을 뭐라고 밝히십니까? 세상에서 표면적인 것으로 나타나는 것, 뭐 병자가 낫는 거, 귀신이 나가는 거, 이거 다 표면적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표면적인 것에 그걸 뭐 병이 낫는다, 뭐 병이 오래된 건 오래, 표면적인 사람들은 오래된 것일수록 더 어렵지요. 어렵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도 하시는데 어려운 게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을 내가 되새김질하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런 말씀을 왜 하셨을까? 표면적인 사람이야 주어진 일을 하잖아요. 뭐 음식도 만들고 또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또 각자 <clears throat> 직업에 종사도 하고. 아, 사도 바울도 천막 깁는 일을 안 했습니까? 또 사도 바울과 같은 동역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똑같은 그 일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건 표면적인 사람이라는 거지 내면적인 사람이 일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예수를 믿는 건 표면적으로 믿는, 상, 믿는 척 한다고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내면적인 내가 믿는 거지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랍니까? 네 마음으로 기도하고 <clears throat> 네 마음으로 찬송하라. 그 내면적인 거지 표면적인 겁니까? 아니지요. 그런데 하늘 아래 지식은 표면적인 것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clears throat> 뭐 철학이나 과학은 전부 표면적인 것에 대해 집중되어 있지 내면적인 것은 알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내가 성령 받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선지자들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 이런 말씀을 했나? <clears throat> 또 다윗이 시편을 통해서 뭘 말씀하고 있나? 그건 나한테 개인에게 한 말이에요. 뭐 표면적인 내 형제나 자매나 아니면 내가 난 자녀나 표면적인 내 무슨 친구나 그런 사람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면적인 나에게 하신 말씀. 그게 분간이 돼야 돼요. 어렸을 땐 분간이 되나요? 안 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하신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닫나 깨닫지 못하나, 그건 다른 사람이 판단하는 게 아니지 내가 나를 판단하는 거지. 그러니까 늘 내 여러분의 말씀드리잖아요. 예수는 아무나 믿는 게 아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셨잖아요. 너희가 나를 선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선택했다고 그랬는데 분명히 선포하셨는데, 하늘의 종교들은 이 표면적인 내가 선택해서 <clears throat> 무슨 종교 생활, 그 맞아요. 하늘의 종교는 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에이디 삼십 년에 유대교를 개혁하신 기독교는 표면적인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면적인 것이죠. 그러니까 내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서 그걸 깨달아야 되잖아요. 시몬을, 시몬이 표면적인 걸 보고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 잡는 어부를 표면적인 걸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하셨습니까? 표면적인 <clears throat> 시몬에게 말씀하신 게 아니잖아요. 내가 표면적인 시몬은 너는 지금까지 갈릴리 호숫가에서 그물을 쳐서 고기를 잡았지만은 네 안에 있는 내면적인 페트로스, 돌이란 얘기. 페트로스, 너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깨닫겠어요? 사람이 고기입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그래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본을 보여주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한 사도들이 <clears throat> 하도 하나님의 아들을 보고 사람들이 이러쿵저러쿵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든 그 중요한 것이 아니야. 너희가 나를 어떻게 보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하신 사도들, 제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어떻게 보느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받지 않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아들을 향하여 뭐라고 그럽니까? 구약에 있는 뭐 엘리야나 어떤 선지자들 중에 한 사람이다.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죠. 왜? 하늘 아래 지식으로 배웠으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표면적으로는 별로 배운 적도 없는 선택받은 사도들에게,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그러느냐? 그때 바요나 시몬이 탁 나타나자마자 주는 그리스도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이 칭찬하시잖아요. 바요나 시몬아, <clears throat> 그것은 네가 하늘 아래서 혈과 육이 혈통적으로 너에게 알게 하신 것이 아니다. 피조물이 너로 하여금 알게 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너로 하여금 알게 하셨다. 이 말에는 무슨 말이 함축되어 있냐면 내 안에는 이 말입니다. 내 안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갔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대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정확히 설명하세요. 그런데 그런 말을 사람이 가르쳐서 알게 한다? 나 따라해. 나 따라하면 주님의 제자가 되는 거야. 주는 그리스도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 그런 말 따라라 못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어요. 성경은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 말씀 읽었을 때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아들이 이천 년 전에 육신이 입고 유대인으로 오셨구나. 그것을 많은 하늘 아래서 공부를 한 유대교에 있는 상류층 있는 사람들이 아는 것이 아니라 표면적으로야 상류층 있는 사람들은 훨씬 낫지 않습니까? 어떤 뭐, 뭐로 봐도 <clears throat> 그것이 아니라 내면적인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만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구나. 그걸 깨달아줘야죠. 그럼 내 고, 내, 내가 신앙 고백이 되는 거예요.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 당신입니다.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이 내가 성경을 읽을 때 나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 다른 사람이 시키는 대로 뭐 따라하라면까지 뭐 얼마나 했는데 못 따라합니까? 그런 시몬, 시몬에게 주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시몬의 정체성을 밝혀주시는 거예요. 베드로스, 너는 돌이야. 돌들 중에 하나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clears throat> 에클레시아란 말은 교회란 말인데 이 반석 위에 내가 세우는데 누굴 세우느냐? 페트로스, 나와 동질인, 거룩이 동질인 그런 사람만 세워가지고 내가 천국의 열쇠들을 주마. 약속이잖아요. 아, 그 성경 구절 안 읽었습니까? 뭐 수십 번에 수백 번 읽었지요. 그렇다고 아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에요. 성령 받아서 완성돼야 성령이 모신 거니까 깨달아지는 거지. 하나님의 거룩한 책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신 말씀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모으셨다. 빠진 것이 없이 자세히 기록됐는데 그 내용들은 다른 말이에요. 약속과 명령이란 말이에요. 명령과 약속이에요. 하나님 말씀은 순수해요. 복잡한 게 하나도 없어요. 하늘 아래 지식은 얼마나 복잡다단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복잡다단한 게 하나도 없어요. 단순해. 그러니까 사도 베드로가 설명하잖아요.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절 사모라. <clears throat> 이미 선지자들 통해서 하나님 말씀은 순수하다. 복잡한 게 없다는 거예요. 근데 순수한 하나님 말씀을 왜 복잡한 데서 찾으려고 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설명하잖아요. 자연인과 하나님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 둘로 나눠지잖아요. 자연인은 누가 자, 자, 자연인이냐? 자연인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 또 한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 선택한 사도들과 제자들, 그들의 이름은 생명의 책에 기록이 돼 있어요. 이건 피조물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하늘 아래 종교사야 얼마든지 왜 표면적인 거니까 내가 선택도 하고 뭐 다 할 수 있죠. 그러나 내면적인 것은 피조물이 할 수 없는 창조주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절대절명인 권한인데 피조물이 뭐라고 이러고 저러고 하겠습니까? 그런데 루시퍼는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읽어보세요. 내가 무별 위에 올라서서 하나님처럼 돼보겠다. 하나님 이름 파는 거예요.
하나님 이름 안 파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동산에 침입한 뱀이 간교하다고 그랬지. 옛뱀, 용이라고 하던 옛뱀이 교묘하게 하나님 이름 팔잖아요. 그걸 내가 성경 읽었을 때 한 번에 몰랐으면 성령 받고 읽으면 그거 깨달아지죠. 아, 그렇구나. 이 간교하구나. 하나님 이름 파는 간교하구나. 아, 지금도 뭐 하늘 아래 하나님 이름 파는 종교가 얼마나 많아요. 그거 상관없어요. 자기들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목적은 뭡니까? 하늘 아래서 어떻게 하면 부를 누릴까? 어떻게 하면 명예를 얻고 다른 사람 위에 군림할까? <clears throat> 근데 기독교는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렇게 오셔가지고 제자들에게 삼 년 동안 훈련시키면서 제자들이 뭐예요? 나의 친구야. 하나님의 아들이 친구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형제라고 하시는데 뭐라고 할 겁니까? 가나안, 아니 나사렛에서 <clears throat> 삼십 년 동안 한 어머니의 젖을 먹고 성장한 형제 자매들 앞에서 자기 어머니 앞에서 뭐랍니까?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그 표면적인 얘기입니까? 성령 받기 전에 못 깨닫지 못해요. 성령 받아서 눈이 열려져야 알아. 사도 바울도 몰랐어요. 다마스카스에서 <clears throat> 강한 빛으로 인해서 앞이 안 보이던 눈이 성령 받고 눈에서 비늘 같은 게 떨어지고 보이고 나니까 그 깨달아지는 거죠. 자기가 누구인가 자기 정체성을 깨닫잖아요. 그런데 지나온 과거를 생각해 보니까 너무나 엉망진창으로 살았어요. 그래서 악행을 저질렀다 그랬잖아요. 성령 받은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이 몇이나 돼요. 어렸을 때부터 다니엘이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처럼 청소년기에 이미 완성된 사람들은 그게 뭐 바빌론으로 포로 잡혀갔든 메대나로 넘어갔든 그 상관이 없어요. 그게 얼마가 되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칠십 년 아닙니까? 칠십 년. 근데 그들이 변질됩니까? 변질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렸을 때 그렇게 완성되지 못한 사람은 사도 바울이 모델이란 말이에요. 청년 때까지 새 육신의 정욕이나 안목의 정욕 때문에, 생의 자랑 때문에 세상 말로 콧대만 높아가지고 하늘 아래서 그만큼 공부했으니까 콧대가 높을 수밖에 없죠. 유대교에서 알아주는 사람 아닙니까? 청년인데. 그러니까 많은 무인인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은 표면적인 <clears throat> 사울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내면적인 바울을 선택하신 거예요. 그걸 깨닫잖아요. 성령 받고 나서. 일차적으로는 아나니아 선지자가 안수하면서 형제 사울아, 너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세전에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clears throat> 준비하신 그릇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똑같이 말해. 미리 아신 바 됐다. 내가 세상에 나오기 전에 미리 아신 바 됐다. 베드로 똑같이 설명하잖아요. 미리 아신 바 됐다. 성령 받기 전에는 그 말이 무슨 말인가 몰라요. 그럼 내 자신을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나는 미리 아신 바 된 자인가? 다른 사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가 세상에 나오기 전에 미리 아신 바 된 자인가? 그걸 몰랐을 때는 가진 추악한 일을 다 했죠. 하늘에서 직업을 가져야 되니까 돈도 벌려고 사기치고 도둑질하고 뭐 이성 때문에 간음도 하고. 아, 수가성인 안 봤습니까? 이천 년 전에 여자가 남자가 다섯이었고 하나님의 아들을 만났을 땐 여섯 번째, 그것도 자기 남편이 아니야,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 여자인데도 주님이 다 용서하시잖아요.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런 노래 만들잖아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나는 헛되고 헛된 것을 구했다. 수가성 여인이 어때 헛되고 헛된 걸 구했습니까? 성령 받길 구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헛된 겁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그게 성령 받긴 몰랐어요. 나도 그러니까 그때는 그런 노래를 얼마나 열심히, 예? 찬양이라고 했는지 지금 생각하면 한없이 부끄럽죠.
내가 성장하고 눈이 띄고 나니까 아, 이거 아니구나. 이거 잘못됐구나. 왜? 성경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잘못됐다고 어, 여러분에게 말씀 선포하는 것은 성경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적어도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왔다면 언제든지 나의 삶의 기준은 어디다 맞춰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야 된단 말이에요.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가 기준이야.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 말씀의 기준은 이천 년 전에 유대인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걸 깨닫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아, 이론의야 얼마든지 믿는다고도 하고 별소리 다 하지요. 그러나 <clears throat> 다른 사람이 믿는다고 얘기한다고 해서 내가 따라한다고 믿는 건 아니에요. 내가 직접 성경을 읽고 아, 이렇구나. 어렸을 땐 모르죠. 젖먹이가 압니까? 어렸을 때는 부지런히 사도 바울이 길리기아 다소에서 십사 년 동안 자기 손으로 일하기 전에 시리아 다마스커스에서 삼 년을 지냈잖아요. 삼 년 동안은 선지자들 통해서 <clears throat> 소위 말하면 젖먹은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삼 년 지나서 젖되고 나서 자기 정체성을 깨닫고 나니까 아, 내가 얼마나 잘못됐나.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사도 베드로하고도 그때 교제 약속을 한 거예요. 화해한 거죠. 또 주님의 젖동생 야고보하고도 교제 약속을 하고. 왜 그랬습니까? 자기 예루살렘에서 얼마나 악행을 저지르냐 그 사람들 모릅니까? 다 알지요. 그리고도 자기 고향 가서 십사 년 동안을 열심히 일하며 하나님 말씀 섬겼다. 바울, 바울이 <clears throat> 편지에서 얼마나 정확히 설명해 줘요. 그럼 내가 보여야 될 거 아니에요. 성년이 돼서 안디옥에 가서 복음을 선포할 때까지 어떤 어떤 사역을 했나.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기록한 에베소에 보면 하나님의 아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을 위해서 다섯 가지 은사 주셨다. 사도, 선지자, 복음전도자, 목사, 교사. 이건 하늘 아래 지식으로 받은 얻는 그런 은사가 아니란 말이에요. 직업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다섯 가지 은사를 하나님의 아들이 준비하셨다. 라고 올바로 깨달아야죠.
성령 받아야 된다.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리라. 약속하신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루시길 바랍니다.